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삼 절부터 읽겠습니다. 누가 아무렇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하지 말라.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이르지 아니하리니 저는 대적하는 자라. 범사에 일컫는 하나님이나 숭배함을 받는 자 위에 뛰어나 자존하여 하나님 성전에 앉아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 하느니라. 적그리스도이죠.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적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와 오 절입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저로 하여금, 그 육백육십육입니다. 저로 하여금 저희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을 지금도 너희가 안 하니. 잘 보세요. 그가 자기 때가 오면은 정체를 드러냅니다. 저로 하여금 저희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 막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가 자기가 적그리스도라는 것을 나타내려고 하는 것을 누군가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가로막고 있어요. 그 막고 있는 분이 떠나가 버리면은 자기 때가 됩니다. 어두움의 때, 흑암의 권세, 어두움의 때가 되는데 나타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칠 절 보세요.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길 때까지 하리라. 그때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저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라. 자, 이제 그 막는 분이 누구냐 하면은 성령이십니다. 성령. 성령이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신 다음에 곧 성령이 오셨거든요. 부활하신 다음에. 그래서 성령이 지금 이 세상에 계십니다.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그가 정체를 못 드러냅니다. 자, 여러분, 이 세상에 성령이 계셔요. 성령이 계시는데 구원 안 받은 사람의 양심 속에도 성령이 어느 정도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지금은요, 이 악, 악의 세력이 강하게 밀어붙입니다. 그러니까 범죄 사실이 아주 심하게 나와요. 지금 막 애들 막 납치해가고 성폭행하고 강도짓하고 불도 지르고 지금 야단합니다. 이게 뭐냐 하면은 성령은 이 세상에 계시지만은 악이 아주 굉장한 힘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시점에 가면은 성령이 가버려요. 그래서 이 시기를 가리켜서 뭐라고 말하냐면은 은혜 시대라 이렇게 말합니다. 은혜 시대라. 그래서 고린도후서 육 장에 보면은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로다. 이 시기, 성령이 계시는 이 시기는 은혜 시대인데 성령을 받을 수 있는 시대고, 근데 이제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도 성령이 지금 운동합니다. 다만 여러분들의 영 속에, 영, 아까도 얘기했죠. 영과 혼과 육, 육신을 얘기했는데 성령이 이 영 속에 들어와야 되거든요. 혼에까지 감동을 주지만은 영 속에 들어올 때에 거듭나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만 받아가지고는 안 돼요. 성령이 영에 들어와야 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 저 따라 한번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구속의 날까지가, 보세요. 구속의 날이, 이 날이가 구속의 날입니다. 들림받는 날, 자 보세요. 한 가지 아셔야 할 것은요, 성령을 받은 사람은, 성령을 받은 사람은 그 사탄의 표, 표를 안 받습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 표는 받습니다. 성령의 표를 받느냐, 마귀의 표를 받느냐, 둘 중에 하나를 받아요. 에베소 일 장 찾아보세요. 십삼 절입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인치심을 받았으니, 보세요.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그러니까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 듣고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침을 받았으면은 마귀의 표를 안 받고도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 성령이 지금 계실 동안에, 그러니까 은혜 시대입니다. 구원받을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요 시대 놓치면 안 돼요. 요 시대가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때에 와서 성령이 가시거든요. 성령이 가실 때에 성령으로 인침을 받은 사람이 그냥 가는 거예요. 성령이 오셨다가 은혜 시대를 이루고 갔다가 성령이 가십니다. 성령의 인침을 받은 사람이 변화받아 가는 거예요. 여러분, 아직은 은혜 시대 안에 여러분이 살고 있습니다. 아직은. 그러나 혹시 언제일지 모릅니다. 끝납니다. 들림 받아버리면은 환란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살면서 아무리 급하고 아무리 큰 문제가 있어도 사람에게 이보다 더 큰 문제는 없어요.
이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있을 수 없어요. 지금까지 이 성경 얘기를 들으시면서 성경은 전부가 사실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남아있는 미래의 문제는 환난이 오는 것과 예수님 재림입니다. 그리고 언제 변화받을지 그런 것이 미래입니다만은 다른 것이 사실인데 그것만 사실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참으로 여러분들이 이 복음에 귀를 기울여서 확실히 어느 날 깨닫고 거듭난 경험을 하면은 환난을 면합니다. 성령과 함께 가버리니까. 예수님 만나서 공중에 있는 동안에 칠 년간 이 세상에 그런 말할 수 없는 어려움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러한 성경 말씀을 그냥 아연하게 듣고 아무렇게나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운명이 달려있는 그런 문제인 것입니다.